리그전 작품을 연습하면서 디테일적인 면이 많이 좋아졌고요. 그리고 정확한 동작을 배울 수 있어서 실력이 월등하게 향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화합이 잘 되고 있어서 아마도 막강한 팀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듭니다. 저희 팀은 리그전 이전에도 미스터 트롯 댄스 그 온라인 대회와 각종 오프라인 대회에 참가해서 여러 차례 우승을 한 팀이기도 하고요. 또 에어로빅이 좋아, 에어로빅만 하는 고집이 있는 팀입니다. 서로 눈빛만 보아도 무엇을 원하는지, 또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 또 얼마나 큰 자부심과 자신감을 갖고 있는지 그 화합을 통해 돈독해지고 있고요. 또 서로의 소중함을 알게 되고 무엇보다 몸과 마음이 에어로빅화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에어로빅 발전에 한 걸음 더 가까이 가고 있지 않을까요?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자. 젊음의 태양을 마시자. 보석보다 찬란한 무지개가 살고 있는 저 언덕 너머 내일의 희망이 우리를 부른다. 젊은 그대 잠 깨어오라. 젊은 그대 잠 깨어오라. 아, 사랑스러운 젊은 그대, 아, 태양 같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미지의 신세계로 달려가자. 젊음의 희망을 마시자. 영원의 불꽃 같은 숨결이 살고 있는 아름다운 강.
산의 꿈들이 우리를 부른다. 젊은 그대 잠 깨어오라. 젊은 그대 잠 깨어오라. 아, 사랑스러운 젊은 그대, 아, 태양 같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젊은 그대.